반갑습니다. 복지 콕콕입니다. 개편된 교재로 시험을 치루었었는데요. 생각보다 크게 어렵게 나오지 않아서 다행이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시험에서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철저하게 공부를 해 두셔야겠습니다. 오늘은 요양보호와 생활지원 중 11장 가사 및 일상생활지원 세 번째 식품 그리고 주방위생관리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번 식사관리 시 식중독 예방을 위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제시한 6가지 수칙을 실천해야 한다. 올바르게 짝지어진 곳을 고르시오. 1. 보관온도 지키기. 냉장식품은 10도씨 이하, 냉동식품은 마이너스 10도씨 이하 보관. 아니죠. 냉장고는 5도씨 이하여야 되고요. 냉동실은 마이너스 18도씨 이하로 유지를 하셔야 합니다. 2. 손 씻기. 흐르는 물로만 씻어도 충분하지 않죠? 손은 30초 이상 비누 등 세정제를 이용하여 깨끗하게 씻고 흐르는 물로 헹굽니다. 3. 세척 소독하기. 식재료 조리기구는 락스 원액을 이용하시면 안 되겠죠? 식기 및 도마, 칼 등 조리기구와 조리대 표면 등을 사용 후에 깨끗이 세척하고 소독을 합니다. 4. 익혀 먹기. 육류 중심 온도 55도씨에서 1분 이상 익히기 아니죠. 육류 중심 온도 75도씨에서 1분 이상 익힙니다. 5. 구분 사용하기. 도마와 칼은 날 음식과 조리 음식을 구분하여 사용. 정답이네요. 2번 식품의 위생관리를 위한 안전한 장보기 순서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장보기를 할 때는 가장 먼저 냉장이 필요 없는 식품들, 쌀이라든가 통조림, 라면 같은 것들을 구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채소 및 과일, 세 번째 냉장, 냉동, 가공식품을 구입을 합니다. 그런 후에 육류를 구입하고요. 육류 구입이 끝났으면 어패류, 마지막으로 즉석식품 순서대로 구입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쌀, 국수, 라면, 냉장 보관이 필요 없는 그러한 쌀과 국수, 라면을 먼저 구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채소나 과일, 바가 되겠습니다. 정답 2번이네요. 그런 다음에 햄, 소시지, 냉동만두, 소고기, 마지막으로 바지락과 굴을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2번입니다. 3번 식품의 위생관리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 감자와 고구마는 밀폐 공간에 보관하는 것 아니죠.
통풍이 잘 되면서 서늘한 곳에 보관을 합니다. 2. 육류는 오래 두려면 저온실이 아니고 냉동실에 보관을 해야 되고요. 만약에 하루 정도만 보관하는 경우라면 저온실에 보관하셔도 됩니다. 3번 달걀은 물로 씻어서 냉장 보관하시면 안 되겠죠? 물로 씻으면 변질이 되기 쉽기 때문에 그냥 전용 용기에 담아서 보관을 합니다. 4. 조리한 식품은 실온에 2시간 이상 방치하지 않는다. 정답이고요. 5. 대부분 과일은 냉동이 아니고 대부분의 과일은 냉장 보관합니다. 정답 4번입니다. 4번 냉장 냉동식품 보관 방법이 올바른 것은 1. 환기를 위하여 냉장고 문은 자주 여닫으면 안 되겠죠. 자주 문을 여닫으면 내부 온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문을 되도록 적게 여닫습니다. 2. 냉기의 순환을 방해하지 않도록 냉동실 내부를 완전히 채우지 않고 용기 사이를 띄워 놓는 것은 냉동실이 아니고 냉장실이고요. 3. 뜨거운 식품은 충분히 식힌 후 냉장고에 넣는다. 정답이네요. 4. 문 쪽은 온도 변화가 안쪽보다 덜하므로 문 쪽에 오래 보관할 식품 보관한다. 아니죠. 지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안쪽이 온도 변화가 덜하기 때문에 오래 보관할 식품은 안쪽에다가 보관을 합니다. 5. 냉동 보관 시에는 신문지에 싸서 넣어두는 것 아니죠. 냉동 보관 시에는 식품의 수분이 손실되어 품질이 저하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신문지가 아닌 완전히 밀봉할 수 있는 제품을 사용합니다. 정답 3번입니다. 5번 재가에서 주방용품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은 1. 고무장갑은 조리용과 비조리용으로 구분하여 사용한다. 정답이네요. 2. 뜨거운 유리 그릇은 찬물에 담그면 깨지죠? 그렇기 때문에 뜨거운 상태에서는 찬물에 넣지 않습니다. 3. 식기를 씻어서 마른 행주로 닦으시면 안 되겠죠? 세척 후에는 행주로 닦지 말고 어긋나게 엎어서 둡니다. 4. 곰팡이가 핀 곳은 소금물로 닦는 것이 아니고 곰팡이가 피었다면 희석한 알코올로 닦아줍니다. 5. 밥그릇보다 반찬 그릇을 먼저 씻는 것 아니죠? 깨끗한 밥그릇을 반찬 그릇보다 먼저 씻습니다. 정답 1번입니다. 6번 식품별 보관 방법이 옳은 것은 1. 조개류는 사온 그대로 물기만 제거하고 냉장, 냉동 보관한다. 아니죠. 조개류는 흐르는 수돗물로 깨끗이 씻은 뒤에 물기를 제거하고 냉장 또는 냉동 보관을 합니다. 2. 파인애플, 멜론, 오렌지 등은 냉장고의 야채 칸에 보관한다. 아니죠.
파인애플이나 멜론, 오렌지 그리고 바나나 같은 열대 과일은 실온에 보관을 합니다. 3. 우유, 유제품은 10도씨 이하의 냉장고에 보관한다. 정답이네요. 4. 조리 음식은 그릇째 비닐봉지를 씌워서 보관하면 안 되죠. 밀폐 용기에 담아서 날 음식과 구분해서 보관을 합니다. 5. 달걀은 깨끗이 세척한 후 안 된다라고 했습니다. 달걀의 경우 세척하면 변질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사온 그대로 전용 용기에 담아서 보관을 합니다. 정답 3번입니다. 7번 냉동식품의 해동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상온에서 해동하거나 따뜻한 물로 해동한다. 아니죠. 상온에서 해동하거나 따뜻한 물로 해동할 경우에 식중독균이 증식할 수 있어서 안 됩니다. 2. 해동한 식품을 먹지 않는 경우 다시 얼려서는 안 되죠. 해동한 식품에서는 세균이 증식하기가 쉽기 때문에 다시 얼리지 않습니다. 3번 전자레인지에서 해동 후 냉장 보관한다. 아니죠. 전자레인지에서 해동한 경우에 냉장 보관하지 않고 바로 조리를 해야 하고요. 4. 급하게 해동할 경우 재료에 물이 닿지 않도록 밀봉한 후에 따뜻한 물 아니죠. 흐르는 찬물에서 해동을 합니다. 5. 냉동식품을 미리 냉장실로 옮겨서 천천히 해동한다. 정답이네요. 음식의 양에 따라서 다르지만 미리 냉장실로 옮기는 경우에는 12시간에서 24시간 이전에 옮겨 놓습니다. 정답 5번입니다. 8번 안전한 조리를 위한 설명이 옳은 것은 1. 채소나 과일은 생으로 먹을 경우 식품 첨가물로 표시된 락스로 소독한다. 정답이네요. 식품용 살균제는 락스 외에도 과산화수소라든가 이산화염소수, 또 오존수, 과산화초산 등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2. 냉동채소나 만두 등은 12에서 24시간 냉장고에서 해동하여 조리한다. 아닙니다. 냉동채소나 만두 등은 냉동 상태로 조리와 해동을 같이 합니다. 3. 생선, 조개류는 중심온도 75도씨 아니죠. 육류인 경우에는 75도씨가 맞지만 생선이나 조개류는 85도씨에서 1분 이상 가열을 합니다. 4. 조리된 식품 취급 시에는 젓가락을 이용하여 조금씩 덜어서 먹는다. 아니죠. 일회용 위생장갑을 이용해서 조금씩 덜어서 먹습니다. 5. 급하게 해동할 경우에 그릇에 찬물을 받아서 해동하는 것이 아니죠. 음식물이 재료에 물이 닿지 않도록 밀봉 후에 흐르는 찬물에서 해동을 합니다. 정답 1번입니다.
9번 식품을 위생적으로 관리하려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1. 고구마는 냉장 보관 아니죠? 고구마는 실온 보관이 좋고요. 2. 우유, 유제품은 10도씨 이하 냉장 보관한다. 정답이네요. 3. 복숭아는 따뜻하게 보관하면 단맛이 떨어지는 것이 아니고 차갑게 보관할 경우에 단맛이 떨어집니다. 4. 조개류는 바로 사용하지 않는 때는 물에 담궈 두면 안 되겠죠. 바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물기를 제거한 후에 냉동 또는 냉장 보관해야 하고요. 5. 수박은 밀폐 용기에 넣어서 냉동 보관 아니죠. 냉장 보관합니다. 정답 2번입니다. 10번 다음 중 실온 보관을 해야 좋은 식품으로 묶인 것은 실온 보관이 좋은 식품으로는 양파, 파, 감자, 고구마, 그리고 마늘, 생강, 무, 토마토, 바질 등의 채소와 또 복숭아, 무화과, 황금향, 바나나, 망고, 키위, 아보카도 등의 후숙 과일, 그리고 기타 빵이나 꿀, 커피, 올리브유 등이 있습니다. 1번 마요네즈와 사과, 사과는 냉장 보관이 좋고요. 2. 바질, 무화과 정답이네요. 3. 생강, 수박 역시 밀폐된 용기에 넣어서 냉장 보관을 해야 하고요. 4. 양파와 참외, 참외도 냉장 보관이고요. 5. 빵과 딸기, 딸기 역시 냉장 보관이네요. 이 중에 무화과는 후숙 과일이기 때문에 상온에서 일정 시간 두면 영양가도 좋아지고 더 맛있어지는 과일에 속합니다. 그래서 정답 2번입니다. 이상 가사 및 일상생활 지원 중 식품과 주방위생관리와 관련한 문제들을 풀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